네, 반갑습니다. 십이월 사일 수요, 수요일입니다. 수요일 날 열 가지 품종인데요. 아, 촉수들이 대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꽃 딴 것도 있고 아주 좋은 그런 개체들인데요. 자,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바로 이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출발할게요. 일 번입니다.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종입니다. 자, 촉수는 세 쪽에 신화 하나 나오고 있고요. 광엽이에요. 팔 센티미터에 일 점 영, 일 점 일까지 나오는 그런 광엽에, 어, 이렇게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. 보통 사람들이 뭐 광엽이고 좀 넓으면은 뭐 달마 단엽이 아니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틀립니다. 아닙니다. 무명이고요. 자, 세 쪽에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나오고 있고, 아, 짤막하면서도 점박이 없이 깔끔하게 잘 길러진 단엽입니다. 아, 저, 좋아요. 자, 팔에 일 점 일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잘, 잘 들어있고요. 가격은 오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오십만 원. 자, 참 이뻐요. 참 많이 싸졌죠. 하여튼 세척에 실화 하나 있고 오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자, 일 번 단엽. 일 번 단엽입니다. 어, 이렇게 뿌리 좋고요. 자, 뭐 서반성으로도 나오긴 하는데 글쎄요, 저도 이거는, 어, 이제 아주 이뻐가지고 가져온 거라 어떻게 발전할지 어떤 모습인지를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강, 저기 뭐냐, 어, 새 뿌리 나오고 있고요. 뿌리는 좋아요. 자, 일 번이었습니다. 이 번 입변의 서반, 서반이나 호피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자, 요게 현재는 발색 관리를 제대로 못한 겁니다. 거의 극황의 죽음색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, 어, 나타나는 발색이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. 자, 어, 두 축입니다. 음, 아주 이쁘죠? 그래서 가져와 가지고 조금 발색을 시킨다고 시켰는데 그 전보다는 많이, 어, 색감이 좋아졌습니다.
자, 모쪽이 상당히 넓어요. 일 점 영 정도, 일 점 영 나오고요. 자, 이런 모습들입니다. 이렇게 모습들. 자, 두 촉이고요. 십구 센티미터에 일 점 영, 십구에 일 점 영이고 아주 이뻐요. 색감도 괜찮고요. 그러니까는 신화 나올 때 더 이렇게 관리만 좀 하신다고 하면은 상당히 이쁘게 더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. 이쁘죠? 지금 현재로도 상당히 이뻐요. 자, 무늬는 선천성으로 나오고요. 자, 이제 전진쪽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가격은 십오만 원, 아주 저렴하게 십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이 번 뿌리입니다. 아, 뿌리 좋아요. 이렇게. 자, 이 번 입니다. 삼 번 입변의 선반입니다. 삼 번 선반. 이 끝으로 이렇게 황색감이 들어있는 선반이에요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, 들어있죠. 이런 모습들. 그냥 촉수가 엄청 많아요. 약 못 쉬어봤습니다. 한 열 개까지는 어찌고저찌고 맞을 것 같은데 열 개 이상은 될 것 같아요. 자, 청도 좋고 짤막해요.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뭐 솔란처럼 보여지는데 솔란은 아니고요. 자, 무늬가 들어있는 선반입니다. 십삼에 영 점 칠이에요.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고 아직 꽃을 안 달았습니다. 아직 꽃을 달지 않은 그런 품종이고, 어, 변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모습들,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제 유심 보시면은 이제 무늬가 차 치고 이제 발색이 되는 그런 품종이에요. 아주 이쁩니다, 나름대로. 자, 가격은 십이만 원. 어, 촉수가 많아요. 아직 꽃도 확인 안 했고요. 짤막합니다. 그래서 십삼에 영 점 칠이나 되는데요. 그래도 십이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자, 선반, 입변의 선반이에요. 어, 뿌리입니다. 어, 뿌리 이렇게 뿌리 좋아요. 꽉 차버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번이요. 삼 번입니다. 엽성의 서반 세 촉짜리예요. 자, 서반 무늬가 이렇게 생장반 아니고요. 성장반 아닙니다. 무늬가 들어있는 이렇게 들어있는 개체예요. 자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세 촉이고요. 자, 엽성이 좋아요. 입변, 변이 상당히 뭐 장단 엽변이라 할 정도로 그런 변의 어, 강엽이죠. 어, 세력 받으면 상당히 더욱더 이쁠 겁니다. 자, 세 촉이고요. 이게 어, 대청댐에서 나왔다고 해요. 대청댐. 어, 이분이 이제 산채했던 분이 홍화도 폈다고 확인했다고 하는 그런 품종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 번 이렇게 어, 분주해 가지고 배양을 좀 했던 난초입니다. 현재는 아직 꽃을 보지 못했고요. 어, 그 이후로 근데 다른 분이 어, 현재 꽃을 두 개나 이렇게 달고 가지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벼, 실제로 보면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게 사 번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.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칠만 원. 사 번이요. 뿌리입니다. 새 뿌리 잘 나오고 있죠. 뿌리 좋아요. 이렇게 사 번 입니다. 산채 출발 서반이에요. 어, 꽃 하나 달려 있습니다. 보시면은 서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죠. 이렇게 서반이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어, 약하지만은 끝으로 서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어요. 그러면서도 꽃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꽃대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촉수로 많은데 꽃 하나밖에 안 달렸네요. 어, 구 센티미터, 아홉 촉이나 돼요. 아홉 촉. 꽃 일경이고 이십이에 영 점 구 이렇게 나옵니다. 이십이에 영 점 구 나오고, 자, 아홉 촉이고 꽃 한번 저렴하게 한번 책정을 했습니다. 팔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. 저렴하게 책정했으니까 뭐 꽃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. 서반은 다 들어 있습니다. 입장마다. 뿌리, 어, 탄화현상 좀 있는데요. 음, 이렇게 뿌리가 가득 찼습니다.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. 새뿌리 생장 좀 살아 있습니다. 자, 오 번. 육 번 잎변은 황호피예요. 두 촉짜리고요. 두 촉이고, 자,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어, 워낙 이제, 어, 약간 이렇게 뻘겋게 된 것도 있죠. 음, 이거는 햇빛을 많이 구우면은, 어, 이렇게 되는 확률이 좀 많아요. 근데 제대로만 잘 발생시키면은 이렇게 이쁘게 아름답게 잘 나옵니다. 자, 두 촉이고요. 그래서 가격을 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칠에 일 점 영까지 나오거든요. 십칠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, 자, 가격은 요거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입변의 황호피예요. 뿌리, 새 뿌리 나오고 있죠? 뿌리 좋아요. 이렇게 깔끔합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 입변 이제 환엽이라고 적혀 있죠? 근데 편말을 두 줄 뽑으면은 환엽 중투를 적혀 있습니다. 저 환엽 중투. 자, 변은 환엽이죠? 현재는 환엽인데요. 음, 이제 이렇게 변은 상당히 좋아요. 근데 이제 중투가 어디로 가버렸는지 뭐 안 보입니다. 그러나 본연의 모습은 이제 중투로 나오는 그런 개체라고, 어, 환엽 중투를 이렇게 적혀놨는데, 옛날에 이거, 어, 상당히 본인이 살 때는 고가에 이렇게 구입을 했다고 해요. 하여튼 변은 좋아요. 변은 상당히 좋습니다. 환엽으로. 자, 촉수는 세 촉이에요. 세 촉에 팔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. 변 모양새나 이렇게 이쁘죠? 아주 이쁩니다. 이렇게.
자, 이렇게. 그래서 이거는 어, 뭐 환엽으로 해가지고 중투가 잘 터졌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그러진 않고, 자, 이런 모습이라 어, 그냥 환엽을 해가지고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칠만 원. 자, 환엽 해가지고 환엽으로만 해서 칠만 원 세 촉짜리 어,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 어, 이렇게 좋습니다. 불부도 있고요. 자, 팔 번 무명인데요. 황화소심이에요. 황소, 황화소심. 자, 촉수는 네 촉입니다. 네 촉이고요. 어, 음, 깔끔합니다. 깔끔하고 이렇게 네 촉에 황화소심, 황소 꽃사진 첨부할 거고요. 자, 황소 같은 경우는 십칠에 영 점 칠입니다. 십칠에 영 점 칠이고 칠만 원 음, 책정했습니다. 칠만 원 황화소심 황소 어, 칠만 원 책정한 황소입니다. 뿌리 이 정도예요. 이렇게 뿌리 나름대로 괜찮습니다. 팔 번 입니다. 구 번 두화예요. 어, 두화변으로 해가지고 거의 장단엽변이거든요. 어, 이 상태에서 자, 이 끝이나 이런 것들이 참 이렇게 어, 두화를 음, 가늠해 볼 만한 말 이상하네요. 하여튼 두화. 자, 꽃 이쁘게 지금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자, 촉수는 세 촉이에요. 세 촉에 음, 이제 화통 처리, 수태 처리만 해놨던 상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끝 보시면은 둥글죠. 잘 오가져 있는 모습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치마잎이 뒤틀리는 거 이런 거 보시면 이런 개체들이 두화 앞이죠. 이렇게 뒤틀림도 있고 바가지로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자, 산에 가시면은 이런 거 찾아오면은 어, 꽃 이쁘게 나올 겁니다. 자, 십, 어, 이십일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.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팔만 원. 자, 두화 꽃 하나 달려 있어요. 하여튼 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입니다. 아, 뿌리 괜찮아요. 이렇게. 십 번입니다. 이것도 꽃 하나 달려 있어요. 부변설화입니다. 아, 부변설. 자, 꽃이 피면은 이 이제 부변에, 어, 부판에 이제 날개가 달려 있는 부변설화. 아, 일곱 촉에 꽃 하나입니다. 삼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. 삼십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, 약간 서반성도 서성을 많이 띄고 한 번씩 이렇게 약간씩, 어, 서반으로도 살짝 살짝 비춰주는 그런 개체네요. 음, 꽃 한번 화통 처리 해볼 만해도 해볼 만한 그런 품종의 부변설화가 아닌가 싶어요. 어, 일곱 촉에 삼십에 영 점 팔이고 가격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꽃 일경, 어, 달려 있고요. 이제 이렇게 하나 이렇게 달려있죠. 일단 촉수가 많으니까요. 이제 한번 소장해 하셔가지고 꽃 한번 펴보시기를 바라겠어요. 하여튼 자, 십 번 육만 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입니다. 뿌리 꽉 찼어요. 어, 꽉 찼습니다. 이렇게 십 번이요.